안녕하세요. 라쿤잉글리시의 테아르입니다. 오늘은 It's okay와 okay의 차이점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. Okay 다 똑같죠? 근데 뉘앙스가 완전히 반대입니다. 반대. 누군가가 Would you like some coffee? 커피 좀 드시겠습니까? 했을 때 okay라고 이야기하면 yes 이런 뜻입니다. 예, 주세요 이런 뜻이죠. 근데 Would you like some coffee? 라고 했을 때 It's okay 라고 이야기하면 no라는 뉘앙스입니다. No. No thanks 이런 의미죠. 때에 따라서는 it's okay 대신에 that's okay 혹은 I'm okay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. That's okay라고 하는 이유는 딱 그 물건에 대해서, 그 음식이나 그 물건에 대해서 사양할 때 that's okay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고요. 또 I'm okay 이렇게 이야기할 때는 내 자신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I'm okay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. 같은 okay지만 뉘앙스가 완전히 다르죠. Okay 할 때는 yes, 좋아요 이런 의미지만 it's okay라고 이야기했을 때는 I'm good, 괜찮아요. 사양하는 뉘앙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아시겠죠? 누군가가 청유를 할 때, 권유를 할 때 okay, it's okay 잘 써먹어 보시기 바랍니다. 저는 라쿤잉글리시의 테리였습니다. Peace!